안녕하세요. 세종시 부동산티비 김피디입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오늘은요, 딴 거 아니에요. 전원주택도 아닙니다. 바로 뒤에 보이시는 펜션입니다. 왜 갑자기 생뚱맞게 펜션이냐고요? 제 유튜브 보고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좋은 물건 소개시켜달라고. 아, 오늘 왔는데 어, 사모님께서 너무 서글서글 하셔가지고 인상도 좋으셔서 운영을 참 잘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건물 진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운영하신 지는 칠 년 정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고객분들도 상당히 많고 단골 고객들은 더더욱 많다고 그래요. 더 장점은 뭔지 아세요? 지금 이 또 제가 또 화면에 남겨드리겠지만 이 펜션 바로 앞쪽으로 계곡물이 지금도 이제 소리가 막 들려요. 너무 좋은 위치에 펜션이 자리 잡고 있어서 여름에 놀러 오시기도 너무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어, 뒤에 대지는 한 육백오십 평 정도의 두 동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객실은 총 여덟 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지금, 어, 두 개 객실 지금 손님들 들어와 계시는데 제가 인터뷰를 좀 부탁을 하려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안 된다고 막 얘기하시는데 상당히 좋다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제가 별이 몇 개 정도, 다섯 개 몇 개 정도 되냐고 했더니 어, 네 개 반 정도는 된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시설도 잘 돼 있고 내부도 깨끗하게, 어, 잘 돼 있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저도 역시나 안에 보니까 아유, 역시 사모님 손길이 하나하나 묻어났던 게 눈에 딱 가슴에 와닿을 정도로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영을 상당히 잘 해놨기 때문에, 어, 그냥 이 상태로 바로 운영을 하셔도 되고요. 이 건물 왼쪽으로 보시면은요, 수영장을 할 수 있는 또 풀장 자리도 있어요. 그래서, 어, 오셔가지고, 어, 야외 풀장이나 아니면 그런 수영장을 또 운영을 하시면은 앞에 계곡도 쓸 수가 있고 바로 집 옆으로 수영장을 쓸 수 있게끔 자리까지 만들어 놨으니까요. 운영하신 거는 크게, 어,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바로 듭니다. 그래서, 어, 이런 펜션 같은 경우는 젊으신 분들이 좀 오셔가지고, 어, 고객들을 많이 확보하신 다음에 광고를 좀 많이 하시면은 정말 좋은 위치에, 어, 괜찮은 펜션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궁금하시죠? 아래 자막으로 전화주세요. 밑에 자막으로 전화주시면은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또한 약간, 어, 이제 앞으로 미래를 꿈꾸시는 그 연로하신 분들 있잖아요. 은퇴하시고 나서 아, 이렇게 좀 한가하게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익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부 두 분이 오셔가지고, 어, 안에서 손님들도 맞이하시고 관리도 하시면은 상당히, 어, 수익성도, 어, 나쁘지 않지 않겠냐 하는 생각에 제가 오늘은 펜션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어, 김피디 요즘 이거 어떻게 알았냐고요? 펜션요? 유튜브 광고 보고 연락이 왔어요. 저희 펜션 광고 해달라고. 아, 너무 좋아요. 근데 막상 오니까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내부도 너무 깨끗하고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공주에서 어, 바로 인접이고요. 세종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입니다. 마곡사 차로 십 분 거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사찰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근처에 숙박 준비하시고 공주 시내 관, 어, 관광하시다가 들어오셔서 주무시고 또 고기도 구워 먹고 캠퍼도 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왼쪽으로 보시면요, 약간 지금 나대지가 좀 있거든요. 이쪽도 나중에 자리 정리하셔가지고 캠퍼들, 그러니까 글램핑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자리를 사용할 수 있게끔 또 자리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도로 바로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토바이도 다니기도 하고요. 차들도 간혹 이렇게 다니기도 해요. 그래서 근접하기도 상당히 좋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관심 있으시면 아래 자막으로 연락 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누가요? 제가요. 세종시 김피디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들리시나요? <laughs> 들리시나요? 이게 너무 좋지 않나요? 이게 지금 계곡이 흐르는 소리예요. 계곡 물소리 흐르는 소리. 펜션 어딨냐고요? 바로 이 앞에 있어요. 펜션 바로 맞은편으로 이렇게 좋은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 빨리 여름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계곡 속에 막 들어갈 정도로 소리가 너무 좋아요. 계곡 있죠. 펜션 바로 옆에 있죠. 뭐 마곡사도 가까이 있죠. 정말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 아래 자막으로 연락주세요. 한번 오셔서 현장도 한번 보세요. 너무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직접 몸소 체험 한번 해보시고, 계곡에 오셨으니까 뭐 발도 한번 담궈보시고, 아니면 뭐 일 박 이 일 펜션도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고, 아, 좋으면 좋다. 그렇게 해서 어, 뭐 매매하셔서 운영하시는 방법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아, 계곡 이렇게 시원하고 좋을 줄 몰랐습니다. 빨리 여름이 돌아오기를 저도 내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아래 자막으로 전화주세요. 어떻게? 빨리빨리 세종시 부동산 김피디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사랑입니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부동산티비 김피디였습니다.